거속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293번 그녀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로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4km로 걸어서 전체 걸리는 시간을 6시간 이내로 하려고 합니다. 이내라는 것은 작거나 또는 같다는 거지. 6시간보다 시간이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녀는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지. 등산을 가면 <clears throat> 더 먼저 등산을 가면 문제를 시작할 때 거, 속, 시를 쓰고 시작합니다. 올라갈 때, 다음 내려올 때, 올라갈 때 거리 최대 모르니까 몇 킬로를 갔는지를 알고 싶지? 그럼 이 몇 킬로를 갔는지를 X로 두고 올라갔다 내려온 게 똑같기 때문에 올라갈 때 거리가 X, 내려올 때 거리가 X. 속력은 올라갈 때는 시속 2km로 올라갔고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그래서 X가 같은 거지? 같은 길을 시속 4km로 내려왔어. 전체 걸리는 시간은 거속시를 그려봐야겠네. 거속시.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시간이니까 시간을 지우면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지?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속력이 시속 2km였고 그 다음 거리가 x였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2분의 x 시간이었을 거고 내려올 때는 시속 4km를 x로 갔으니까 올라갔다 내려온 총 거리, 총 시간이 걸리는 시간이 6시간 이내가 돼야 되니까 얘네들을 더해서 6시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러면 양변에 같은 최소공배수 2와 4, 분모의 최소공배수인 누구를 곱해주자. 4를 곱해주면 얘가 4를, 얘도 4를 곱하고 얘도 4를 곱하고 얘도 4를 곱해서 약분 약분 되니까 1, 2, 2x 약분 약분 하니까 더하기 x, 이게 6, 4, 24보다는 작거나 같겠네. X, 3x가 24이므로 양변을 3으로 나누면 약분, 약분, 약분 돼서 자리가 좁아. 그러므로 x가 3, 8에 24, 8시간보다는 어떻다? 작거나 같다. 그럼 몇 번이겠어? 3번이겠네. 똑같은 문제. 유형이 반복될 때 현민이가 집에서 8km 떨어진 극장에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12km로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도중에 자전거가 고장나서 시속 6km로 걸어갔대. 극장까지 1시간 이내, 1시간을 안 걸리면 되겠네. 1시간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1시간 이내에 도착했다면 현민이가 걸어간 거리는 최대 몇 킬로미터인가? 내가 지금 모르는 게 거리이니까 거리를 뭘로 두면 된다? X로 두면 되겠지? 그럼 똑같이 또 거속시를 그려보자.
거, 속, 시. 첫 번째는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자전거가 중간에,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자전거가 중간에 고장이 내서 시속 몇 킬로미터로 걸어갔대. 걸어갔다. 걸어감. 자, 자전거를 타고 간 건 시속 얼마야? 12km이고 걸어간 거는 시속 6km야. 그랬을 때 시간을 구해야 되는데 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 즉 현미가 처음 출발한 데에서 극장까지가 몇 킬로였어? 8km였어. 그런데 내가 알고 싶은 건 걸어간 거리야. 걸어간 거리는 이쪽 걸어간 거리가 x가 되겠지? 그럼 전체 8km에서 걸어간 거리를 빼게 되면 나머지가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겠지? 그럼 여기가 x니까 당연히 자전거로 타고 간 거리는 8km 전체에서 x를 뺀 거리만큼이겠네? 시간은 이제 아까랑 똑같지? 거, 속, 시, 시간을 모르니까 그대로 거속시 쓴 거 속력분의 거리를 분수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분수로 얘는 12분의 8-x, 얘는 6분의 x인데 얘네들을 총 더해서 극장까지 몇 시간 이내에 가면 되냐? 1시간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양변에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의 초대 공부의 수인 누구를 곱하자? 12를 곱하면 얘도 12를 곱하고 얘도 12를 곱하고 얘도 12를 곱해서 약분 약분 되니까 8-x 더하기 약분 약분 하니까 6, 1은 6, 6, 2, 12, 2x 곱하니까 12가 됐어. 그러면 이제 누가 이쪽에 있는 플러스 8을 얘가 상수항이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옮겨줘야 돼? 오른쪽으로 옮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x와 플러스 2x를 계산해서 x가 됐을 거고 12에서 마이너스 8, 4가 됐겠네. 그래서 x가 얼마보다? 4보다 어떻게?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지. 그럼 최대 몇 킬로까지 갈 수 있어? 같다는 표시가 있기 때문에 최대 x가 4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최대 4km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걸어간 거리가 4km까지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295번도 자, 뭐 중간에서 첫 번째 어디를 가는데 산을 갔다 올라간 똑같은 거리를 갔다가 올라오는 것도 있고 길이가 길어지거나 변하는 것도 있고 또 중간에 가서 시간 동안에 어떤 일을 하고 시간이 추가되는 경우도 있어. 그럼 얘는 중간에 어떤 걸 하고 온다는 얘기야. 이제 유형이 정해져 있어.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된다고 했지? 자, 여기서 기차를 기다리는데 출발 시간까지 1시간의 여유가 있어. 우리 1시간이 그 대신 넘으면 안 돼. 1시간까지만 갔다 와야 돼. 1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이 시간 동안 상점에서 물건을 사오려고 한다. 물건을 사는데 20분이 걸린대. 중간에 머문 시간이 20분이야. 그리고 똑같이 시속 3km로 걸을 때 최대 몇 킬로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가? 자, 그러면 또 거속시를 한번 그려봅시다. 거속시를 그렸는데, 자, 첫 번째 갈 때, 그리고 중간에 뭘 해야 돼? 그 다음에 올 때 겠지? 동일한 거리를 가기 때문에 왔다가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갈 때 최대 몇 킬로 모르는 거 x라고 해놓고 갈 때 x만큼 갔으면 올 때 똑같은 길을 돌아서 와야 되니까 올 때도 거리가 x가 됐을 거야. 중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니까 거리와 속력은 없고 갈 때는 둘 다 똑같이 시속 얼마를 걸었다. 시속 3km로 걸었고 얘도 시속 3km로 걸었고 얘는 이동거리는 없지만 시간이 중간에 얼마 있어서 20분이 있었어. 자, 그래서 시간을 구할 건데 여기서 함정이 있지. 우리는 지금 시속을 구해야 되는데 이 중간에 머무른 시간이 분이야. 그럼 분을 뭘로 고쳐야 돼? 시간으로 고쳐줘야 되겠지. 1시간이 60분이고 20분을 머물렀기 때문에 약분하게 되면 3분의 1이 됐을 거야. 중간에 머문 시간이 3분의 1 시간이 되는 거지. 3분의 1 시간을 중간에 더해줘야 돼. 이 가운데에 있었으니까. 자, 그러면 시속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3분의 x이고 온 것도 3분의 x야. 그래서 총 걸리는 시간이 3분의 x 더하기 중간에 3분의 1 시간 있었고 다시 돌아오는데 3분의 x 시간을 썼어. 총 이러한 거리가 갔다 왔다 하는 게 1시간보다 이내여야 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되겠다. 양변에 똑같아. 어차피 3이 똑같으니까 누굴 곱해주면 되겠네. 3을 양변에 전부 다 곱해줍시다. 곱하기 3, 곱하기 3, 얘도 곱하기 3. 다시 쓰게 되면 다 약분돼서 x만 남았고 약분돼서 1만 남았고 약분돼서 x만 남았고 얘가 3이라는 거지. 그럼 얘가 상수니까 오른쪽으로 보내게 되면 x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서 2x 그 다음 여기로 가게 됐으니까 빼기 1이 돼서 2. 그러므로 x가 어떻다? 1이다. 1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1km까지는 갔다 올 수 있어. 최대 그래서 몇 킬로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다. 1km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어. 똑같은 문제 유형이 어디에도 있어? 296번에도 있어. 자, 296번을 보자. 수연이가, 수연이라고 했으면 좋았을 걸. 고쳐줄까? 수연이가.
수연이가 집에서 출발해서 시속 10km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가다가 30분 동안 휴식을 취한 후에 같은 길을 따라서 시속 6km로, 자, 처음에는 시속 10km로 갔는데 중간에 30분을 쉬었다가 다시 속력도 바꿨어. 시속 6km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한다. 걸리는 총 시간이 4시간 30분 이내니까 4시간 30분을 넘으면 안 돼. 이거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수연이는 집에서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떨어진 지점 모르니까 최대 몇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 거리를 뭘로 놔야겠다? X라고 놔야겠다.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돌아온 지 구해봅시다. 그러면 또 거속시를 한번 그려보자. 거리, 속력, 시간인데 중간에 휴식을 취했잖아. 30분 동안 휴식을 취했어. 자, 첫 번째 집에서 출발해서 처음 인라인을 타고 갈 때 휴식을 취했다가 다시 집으로 올 때. 자, 그럼 똑같은 거리를 갔다가 휴식을 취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거리는 똑같이 X일 거야. 중간에 휴식을 취할 때는 움직이지 않았고 속력도 없었겠지? 갈 때는 시속 10km로 갔고 올 때는 시속 6km로 갔어. 문제 있는 것을 먼저 여기다 써주고 나서 문제풀이를 해야겠지. 그랬을 때, 자, 이제 얘는 익숙하잖아. 얘가 시속이고 얘가 시속인데 얘가 분이야. 그럼 얘를 뭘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겠지. 60분의 30이니까 약분하면 2분의 1시간을 중간에 쉬었단 얘기고, 자, 여기 갈 때는 시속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10분의 x. 자, 올 때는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6분의 x. 총 걸린 시간이 얘와 얘와 얘 세 개를 더해서 4시간 30분이 돼야 되는데 얘조차도 뭘 바꿔줘야 되겠다. 분수를 바꿔줘야 되겠다. 아니, 시간으로 바꿔줘야 되겠다. 그럼 얘가 4와 60분의 30인데 약분하게 되면 4와 2분의 1이고 어차피 계산이 좀 쉽게 풀어줘야 되니까 가분수로 바꾸면 2와 9, 2분의 9시간이 됐을 거야. 자, 이렇게 되면 부등식을 한번 세워보자. 10분의 x 더하기 중간에 머문 휴식한 시간 2분의 1 더하기 돌아올 때 6분의 x 시간을 했는데 얘네들이 총 얼마를 넘으면 안 돼? 2시간 30분인 2분의 9시간을 넘지 않게 와야 해. 그러면 10과 2와 6과 2를 어떻게 해야 돼? 분모가 보이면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돼. <clears throat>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10, 2, 6 이내 얘를 2로 나누면 2, 5, 10, 2, 1은 2, 2, 3은 6 전체를 곱해주면 되겠다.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30이야. 그럼 양변에 다 뭐를 곱해주면 돼? 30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30, 여기도 30, 여기도 30, 여기도 30을 전체 다 곱해줘야 돼. 약분, 약분해서 3이 되니까 3x, 약분, 약분해서 더하기 15, 약분, 약분해서 더하기 5x.
약분약분해서 15, 9니까 9, 5, 45, 9, 1은 9, 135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동량을 계산해서 x는 x끼리 구해서 8x가 됐고, 자, 플러스 15를 보내서 마이너스 15를 시켜야겠지? 그러면 얘가 누구야? 120이 됐겠네? 얘를 누구로 나누자. 양변을 8으로 나누게 되면, 그러므로 x는 8분의 22였고, 약분, 약분, 약분하면 4, 2, 8, 4, 32, 또 되네? 그래서 15보다 얘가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최대 얼마까지? X가 15이니까 얼마까지? 15km 지점까지 갔다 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문제. 자, 지훈이는 산책을 하는데 지금까지는 거리가 다 같았어. 그래서 모두 다 돌아올 때랑 갈 때를 x로 해서 풀었으면 됐는데, 지훈이가 산책을 하는데 갈 때는 얼마로 걸었어? 시속 3km로 걸었고 돌아갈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걸었대. 길이 좀 더 멀어졌어. 더하기 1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시속 4km로 걸었다. 산책을 하는데 걸린 시간이 2시간 이내였다면 2시간 이내니까 2시간을 넘으면 안 되겠지. 얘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야. 지훈이가 걸은 거리가 최대 얼마인지 걸은 거리를 몰라. 걸은 거리가 x야. 그러면 언제 걸었어? 갈 때는 이만큼으로 걸었으니까 돌아올 때는 먼 길을 이만큼 걸었어. 그럼 갈 때 거리를 x라고 해보자. 갈 때 거리. 또 거속 시 갈 때, 그 다음 올 때, 갈 때 거리를 x라고 하면 올 때는 갈 때보다 얼마큼 더 먼 길을 걸었어? 1km를 더 먼 길을 걸었으니까 x에 1을 더해야 되겠네. 시속 얼마로 걸었어? 갈 때는 시속 3km로 걸었고 올 때는 시속 4km로 걸었어. 산책을 하는데 걸린 시간 총, 그럼 시간을 더하면 3분의 x였을 거고 4분의 x 플러스 1이었을 건데 얘를 둘을 총 더했을 때 2시간보다 어떻게 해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자, 3과 4에 뭐를 곱하면 다시 밑에다 쓸까? 3분의 1 더하기 4분의 x 플러스 1이고 이게 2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3과 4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누구를 곱하면 되겠다. 12를 곱해봅시다. 얘도 12를 곱하고 얘도 12를 곱하고 얘도 12를 곱해야 돼. 그러면 약분돼서 3, 1, 3, 4x 3인데 전체 한번 곱해줘야 되니까 더하기 3 x 플러스 1이야. 그래서 이 전체 얘 x 더하기 1했다 3을 다시 곱해줘야겠지. 그리고 24가 되겠네. 그럼 얘가 괄호 속에 있기 때문에 괄호를 풀어서 괄호를 분배 법칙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4x 플러스 3x 플러스 3이 24인데 상수가 있으니까 얘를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3으로 만들어줘야겠네. X를 계산하시면 7x, 그 다음 21이야. X를 7로 나눠주게 되면 그러므로 약분돼서 x가 누구보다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럼 최대 지훈이가 걸은 거리는 x가 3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최대 몇 킬로까지 걸을 수 있다? 3km까지 걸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3km라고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왜? 우리가 갈 때가 x였단 말이야. 그럼 x가 얼마야? 3km였고 그 다음 올 때는 x에다 1만큼을 더 걸어왔잖아. 그럼 여기에다 1을 더한 4km까지 해서 총 지훈이가 걸은 거 여기도 걸었고 여기도 걸었으니까 총 걸은 거리를 구해야겠지. 총 걸은 거리가 그래 몇 킬로라고 써야 돼? 7km라고 써야 바른 답이야. 그 답은 3km가 아니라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적용을 해줘서 7km라고 써야 합니다. 확인. 298. 하민이가 하운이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하민이는 북쪽으로 얼마 걷고 분속 190m로 달려가고 하윤이는 남쪽으로 북쪽 분속 60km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민이와 하윤이가 2km 이상 멀어지려면 최소 출발한 지 얼마가 지나야 되는데 몇 분이 지나야 되는지, 부등식하고 방정식은 x값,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서 문제의 식을 세워야 해. 그런데 얘는 최소 몇 분, 지금까지는 다 거리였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뭐를 알고 싶은 거야? 시간을 알고 싶은 거지. 그럼 시간을 뭘로 둬야 돼? X로 둬야 해. 그래서 자, 시간을 X로 둬야 돼. 하는 방법은 똑같다. 하는 방법은 먼저 거속시를 씁니다. 그 다음 첫 번째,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하민이는 이쪽으로, 하윤이는 이쪽으로 두 아이가 다른 방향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어. 첫 번째는 하민이, 그 다음 두 번째는 하운이가 걸어가고 있는데, 하민이는 속력이 있으니까 속력부터 쓰자. 분속이 얼마이다? 분속 190m이고, 그 다음 하운이는 남쪽으로 분속, 북쪽과 남쪽이 완전 반대쪽으로 가는 거야. 분속 60m로 걸어가고 있어. 그리고 2km 이상 거리가 됐으면 좋겠대. 그러면 서로의 거리가 2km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간 거리, 총 거리가 2km를 이상이니까 더 2km보다 어떻게 되면 좋겠다? 2km보다 더 컸으면 좋겠어. 이상이니까. 그런데 거리는 얘 둘의 거리를 모르는데 하민이가 하윤이가 얼마나 되는지 최소 몇 분이 지났는지를 모르니까 시속을 뭐라고 하자? X라고 하자. 똑같이 갔기 때문에, 똑같이 동시에 출발했기 때문에 시속이 X였을 거야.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거속시가 필요해. 거속시.
거, 소, 시. 나는 지금 문제 속에 있는 단어, 문제 속에 있는 단서를 통해서 거리, 속력하고 시간을 다 썼어. 그러고 나서 쓰려고 봤더니 거리가 뭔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 자, 거리를 모르니까 거리를 지우면 속력분의 뭐를 구해야 돼? 아, 속력하고 시간을 어떻게 해야 돼? 곱해줘야 되겠지? 속력하고 시간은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 그래서 거리, 하민이가 간 거리는 얼마냐? 속력이 190이었는데 190에 x를 곱해서 190하고 x를 곱한 거고, 그 다음에 하온이가 간 거리는 분속 60이니까 60에다 어떻게 써? X를 곱한 거리야. 그래서 하민이가 하온이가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간 총 거리, 두 개의 거리를 어떻게 해야 돼? 이 거리와 이 거리를 더해가지고 얘가 2km보다 컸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런데 함정이 또 있어. 여기는 분속이 미터야. 분속이 미터야. 그럼 2km도 뭘로 고쳐줘야 돼? 속력을 고치기는 어려우니까 얘 거리는 총 뭘로 고쳐주자? 미터로 고쳐봅시다. 그러면서 부등식을 세워봅시다. 총 거리 2km를 만들기 위해서 두 개 하민이가 간 거리와 하온이가 간 거리를 더할 거야. 190x 더하기 60x인데 분이기 때문에 분속 미터이기 때문에 2km를 뭘로 바꾼다? 2000m로 바꿔줘야겠지. 그럼 미터, 미터, 미터 같아졌어. 이것보다는 어때야 돼? 2km는 더 많아지는 거리를, 이상인 거리를 구하고 싶다는 거지. 자, 그러면 190x하고 60x를 더하니까 250x가 됐고 얘가 2000보다는 커야 돼. 양변을 누구로 나누면 돼? 250으로 나눠주면 되겠네. 양변 양변 나누니까 x만 남았고 약분이 되나 보자. 하나하나 5, 5, 25, 5, 4, 20, 5, 1은 5, 8. 그래서 8. 최소 누구보다는 최소 8보다는 크거나 같아졌을 때 2km 이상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최소 몇 번? X가 8이니까 최소 8분 이상이 지나야 어떻게 된다? 길이가 2km 이상으로 멀어질 수 있다는 거지. 자, 잘했어. 자, 299 봅시다. 정순의 학교의 등교 시간은 오전 8시 30분까지인데 어느 날 정수는 오전 8시에 집에서 출발해서 분속 60으로, 처음에는 분속 60으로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분속 100km로 뛰어갔더니 지각을 하지 않았다. 즉, 거, 소, 시로에서 처음에는 출발해서 어떻게 했다? 걸어갔다는 거지. 걸어갔는데 중간에 어떻게 했다? 늦을 것 같아서 뛰어갔어. 뛰어감. 그랬는데 지각을 하지 않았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여기에서 집이, 여기가 집이고 여기가 학교였을 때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얼마였다는 거야? 2km였다는 거지. 그랬을 때 알고 있는 거 집에서 걸어갔을 때는 속력이 분속 60m였고 뛰어갈 때는 분속 100m였어. 그리고 거리를 알고 있잖아. 그랬을 때 정수가 걸어간 거리를 알고 싶대. 둘 중에 내가 알고 싶은 게 뭔지를 먼저 정해야 되겠지. 걸어간 거리를 모르니까 걸어간 거리를 뭐라고 하자? X라고 하자. 그럼 뛰어간 거리는 총 2000, 여기 2km였는데 2km에서 X를 뺀 얼마가 되겠네? 2km 빼기 X를 해야 돼. 그런데 여기도 함정이 있잖아. 분속 미터이고 미터야. 그러면 분속 속력은 고치기 어렵다고 했지? 이 거리를 뭘로 바꿔줘야 돼? 똑같이 미터로 바꿔줘야 돼. 그러면 2가 아니라 뭐라고 써야겠어? 2000에서 x를 뺀 거리라고 써야 되겠지? 자, 그럼 속력을 한번 구해보자. 속력은 시간을 구해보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60분의 x. 자, 얘는 100이었는데 2000 마이너스 2000 빼기 x였을 거야. 그랬을 때 걸어가서 뛰어가서 총 걸린 시간이 얘네들을 더해서 8시에 출발해서 8시 30분에서 늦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총 얼마를 넘지 않았다는 얘기야. 30분 안에 도착을 다 했다는 얘기야. 30분보다는 같거나 적었을 거야. 적어도 30분이면 지각을 안 했을 테니까. 자, 그럼 양변에 뭐를 곱해주자. 60하고 10에 60하고 10에 100에 뭐를 곱하면 돼? 최소 공배수를 곱해야겠네. 2, 3은 6, 2, 50 곱해서 얼마야? 300이네. 다 300을 양변에 다 곱해줍니다. 그럼 얘도 300을 곱하고 얘도 300을 곱하고 얘도 300을 곱해줘야 돼. 약분 약분하면 5, 약분 약분하면 3을 양변에 곱해줘야 되고 곱하면 9, 하나, 둘, 셋. 그 다음 다시 쓰면 <coughs> 5x 더하기 3, 2000 빼기 x. 자리가 좁아. 얘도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자리가 좁으니까 다시 옮겨서 써볼게. 그러면 5x 플러스 3, 5x 플러스 3, 2000 마이너스 x가 누구보다 9,000보다 작다고 했을 때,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분배를 먼저 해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하면 5x 플러스 6000이고 마이너스 3x 9000이야. 그러면 이제 x를 먼저 계산을 해야 되니까 x값을 먼저 계산을 하면 2x 그리고 플러스 6000 있는 것을 어떻게 해줘야 돼? 오른쪽으로 상수를 옮기게 되니까 마이너스 6000이 되고 계산을 하면 얘가 3000이네. 그럼 3000을 앞에 나는 x를 알고 싶으니까 누구로 나눠야 돼? 2로 양변을 나눠야겠지? 2로 양변을 나누면 약분돼서 없어지고 x만 남고 약분했을 때 뭘로 해줘야 돼? 1, 5, 1500이야. 1500인데 자, 그래서 x는 누구보다 작으면 돼? 1500부터 작으면 돼. 그래서 내가 1500으로 쓰려고 했더니 지금 1500으로 쓰려고 하니까 우리는 지금 분속이 미터에서 미터로 바꾼 거잖아. 그래서 x는 1500미터보다는 어때? 작으면 된다고 써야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뭘로 물어봤어? 몇 킬로미터 이하인지 물어보래. 그럼 이 1500m를 뭘로 바꿔줘야 돼?
1500m를 뭘로 바꿔줘야 돼? 1500m를 뭘로? 키로로 바꿔줘야겠지? 1.5km이다 라고 바꿔줘야 되겠네. 그래서 최대단은 걸어간 거리가 얼마 이하면 되다? 1.5km 이하이면 된다 라고 풀면 될 것 같아.